어, 이번 전시는 사라진 숲은 어디로 갔을까라는 사진집에 대한 사진전.
자연의
어, 다른 말을 우리 선조들은 산수라고 했더라고요.
산수를 숲이라고 해서
해석했고요. 문명이 시작됐고 숲으로 돌아갔었는데 어느 날 그 숲이 사라지는 얘기를 맨 처음에 고창을 걸을 때 이렇게 어, 붉은 황토에 대해서 관심이 되게 많아서 맨 처음에 시작했었습니다.
책자에 담고 있습니다. 황토에 대한 얘기를
그리고 그, 신, 그 황토가 자꾸 깎여나가는 거에 대한 얘기를 했었고요. 그러다가 경작지가 넓어진 걸 보게 됐고, 경작지 한가운데 덩그럽게 남아있는 이 묘지들에 대한 얘기를 어, 시작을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어, 이거 화각을 높여보면 어떻게 될까? 그리고 인간은 자연에서 왔다가 자연으로 돌아가고 후손들한테 빌려온 숲이 사라진 자리는 어떤 것일까? 그런 어, 의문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제가 사진집을 내게 됐는데요. 원래 사진집은 세 권의 어, 주제를 가지고 묶어놓은 겁니다. 첫 번째는 사라진 자리에 경작된 인간의 경작지의 모습이고요.
숲이 사라진
두 번째는 더 나아가서 숲이 사라진 자리에 어, 채석장, 골재를 채석한다든가 이런 얘기를 넣고요. 세 번째는 어, 그 자리에 인간이 만들어 놓은 전원주택단지, 숲을 깎아서 전원주택단지를 지은 그런 얘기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얘기를 어, 구십이 장의 이미지를 스물일곱 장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약간 끊기는 면이 없지 않아 있지만 책의 내용에 대한, 그래서 이 전시는 어, 숲은 어디서 사라졌을까, 어디로 갔을까, 붉은 황토에서 시작됐지만 그 얘기를 담은 전시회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덩그럽게 남아있는 경작지 한가운데 무덤이 있고요. 무덤에 대해서 어, 화각을 높여서 드론으로 찍다 보니까 어, 이 무덤 주변에는 뭐가 있었을까 상상으로 과거로 돌아왔더니 숲이 있었던 자리더라고요. 고창에는 이렇게 구릉지, 비산, 비야, 산도 아니고 들도 아닌 구릉지들이 많이 있어서 그 구릉지에 대한 얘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인간이 숲을 제거하고 개간해서 어, 몸공을 들여서 경작지를 조성하고 거기서 먹고 살았던, 그리고 선주민은 그 숲에 묻혔던 사람인데 그 선주민이 살았던 공간, 과거의 공간과 현재의 공간 또는 미래의 공간에 대한 얘기를 사진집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라진 숲은 어디로 갔을까라는 걸 끊임없이 끌고 다니는 제 사진집의 매개체 같은 존재가 이 무덤입니다.
무덤을 갖다가 쓰는 이유는 쉽게 제가 그런 설명을 드리는데요. 제가 산티아고 순례길을 걸으면 사람들은 동양인 한 사람이 산티아고를 걷는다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제가 어느 책에서 읽은 건데, 동양인이 어, 산티아고 길을 걸을 때 당나귀를 끌고 가면 어떻게 될까? 스페인 사람들은 그 당나귀를 먼저 보고 그 당나귀의 주인이 어떤 사람인지를 두 번째로 본답니다.
저도 마찬가지 항상 끌고
제 사진 책에서 다니는 존재가 무덤인데요. 무덤이 있었다는 얘기는 그 주변이 숲이었다는 것을 어, 표현하고 있습니다. 즉 무덤은 저에게 어, 사진집의 중간 매체이고요. 사진책에서 언급하는 숲에 대한 얘기를 암시적으로 제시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중간 매체로 썼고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무덤을 갖다가 넣어놓고 그 무덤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책에서 언급하는 무덤이 어디에 있었냐면 숲속에 있었다.
것처럼
이와 같이 웃고 있는 숲속에 있었다라는 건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 숲이 자꾸 사라지고 그 자리에 경작지가 대신되고 붉은색의 토양도 만나게 되고 대한 얘기를 하고 싶고, 그 자리가 과거의 숲이었다라는 거 이야기하고 싶고, 숲을 베어낸 통나무를, 소나무를 베어낸 자리에 다시 소나무를 잘라가지고 균사를 주입해서 백복령이라는 한약재를 어, 생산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때 어, 경작지로서 학원농장 맞은편에 있는 곳인데요.
어, 붉은 황토에 이거는
도깨비도 그려져 있고, 원래는 여기 묘지가 있었던 거죠. 그 주변에 숲이었다는 거고, 인간이 그래서 그런 경작지의 모습을 표현했고요.
남부지방에 대나무가 있는 경우는 거의 살았던 공간입니다.
숲이 사라진 자리에 고구마 농사 짓는, 여기서도 저는 어, 이미지를 하나 넣습니다. 새 머리, 새의 눈이고 불이고 새의 머리 모양으로 넣, 넣는데, 여기가 원래 한새골이었습니다. 한새골은 어, 황새라고 하는 황새나 흰 새 종류들이 습지에서 살았던 곳이라 해서 이 동네 사람들이 한새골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왜가리나 황새나 주로 백색 종류의 새들이 많이 살아서 한새골이라고 했습니다. 나중에 어, 진우종 국무총리의 부인 이학 여사의 학자와 여기 밝은 색의 학이 하얗다라는 이미지가 같아서 중의적 표현으로 학원, 농장이란 말이 학의 들, 학들이 노는 들판, 학들이 노는 들판을 학원, 학들의 정원이라고 해서 학원 농장이라고 했고요. 이것도 고구마밭인데요. 제가 사라진 숲을 어떻게 표현할까 생각해서 해봤더니 어, 고구마밭 근데 이건 나뭇잎 모양으로 제가 나뭇잎의 줄기만을 표현했습니다. 숲이 사라진 자리에 인간이 원공을 들여서 이렇게 숲을 경작지를 조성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어렸을 때 되게 무서웠습니다. 전 묘지가. 묘지가 있으면 막 달려갔던 기억이 나고요. 그래서 이 여기에서는 묘지가 의미하는 바는 주변에 숲이 있다라고 얘기하기 때문에 묘지를 무겁게 표현할 필요가 굳이 없겠다. 선주민이 있었던 자리니까. 그래서 묘지를 음표처럼 붉은 황토가 있는 곳에 고구마 수확하는 모습인데요.
여기도 표시했고요.
고구마 순 제거하고 고구마를 담는 것인데, 이 붉은 황토, 어, 음양오행설, 음양이란 말은 세상은 동양에서 음과 양의 조화에서 만들어졌고 그 과정에서 세상은 변천한다. 다섯 가지로 변해간다. 오행, 즉 어, 목화토 금수 이렇게 변해가는 건데요. 그 목화토 금수가 어, 오행에 맞는 색깔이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어, 우리가 동쪽은 청색이고 서쪽은 백색이고 북쪽은 검정색이고 남쪽은 붉은색이고 가운데가 어, 황토색이라고 하는데 우주의 중심이라고 표현해서 왕의 곤포도 황색이고요. 그 황색의 변화 폭이 그러한 그라데이션이 정말 멋져서 어, 숲이 사라진 자리에 어, 슬프지만 어, 되게 인간이 경작하는 것 같아 예쁜 곳도 있다 해서 표현을 해봤고요. 그 다음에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곳은 투디로 보면 점과 선과 면으로 구성되어 있더라고요. 숲이 사라진 자리에도 여지없이 점과 선과 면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을 한번 표현을 해보고 싶어서 표현을 했고요. 여기도 역시 무덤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숲이 있었던 자리라는 건데, 이런 모든 사진은 힘을 빠지게 하는 건데 원래 이렇게 전시하면 안 되죠.
주변에 숲이 있었다는
이렇게 한 장씩 전시를 해야 되는데 어, 여건이 그러함으로 여건에 맞춰서 전시했습니다.
하다가 제가 이렇게
이렇게도 찍어놓은 사진도 있습니다. 이 남겨진 숲이거든요. 묘지고 이렇게. 그래서 숲이 사라진 자리에 약간의 남겨진 묘지가 있었고요. 그 모습들을 표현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훼손된 숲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요. 어, 여기도 이게 그 낙양이라는 마을이 있는데 낙양의 오른쪽과 왼쪽인데 오른쪽 언덕입니다. 여기가. 그래서 낙양 마을에서 갈 때는 좌청룡 우백호에 해당되는, 좌청룡은 숲이 있었고요. 우백호에 숲이 있었던 구릉지인데 사라졌습니다. 사실 마을 숲은 되게 중요하거든요. 이렇게 해서 있어서 여기 당산나무가 지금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 숲이 사라진 자리에 일부러 표현을 하기 위해서 훼손된 숲이라는 타이틀로 찍어봤습니다.
눈이 왔을 때
그 중에서도 이런 장소들은 어 그래도 경자가 원래 이 경작 여기 구릉지입니다. 여기에 숲이 있었던 자리고 여기가 이런 숲이 있었다는 뜻입니다. 이제 그런 뜻인데 어, 경작지의 모습이 농부는 뭐 하게 나스카라고 할 수 있죠.
뭐 하는지도 모르지만
이 사진의 대부분은 랜드 아티스트, 즉 대지 예술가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고창에서 찍은 건데
여기 고창의 진우종 국무총리 사모님 이학 여사가 생가터입니다.
이학 여사,
원래 여기가 다 숲이었던 거죠. 육십 년대 여기를 개발, 개간을 해서 뽕나무를 심었고요. 그 뽕나무를 심어서 잡목을 했었고, 그 뒤에 뽑아내 소를 길렀고, 그 다음에 다시 보리를 갈고, 그 다음에 심고, 그 다음에 경관농업 일 호가 됐습니다.
뭐 다시 목초를 심어서 어, 꽃을 심어라 해서
그런 모습이죠. 마치 농부가 랜드아트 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고요. 여기는 숲이 사라진 자리도 고구마가 대신 수확하는 모습입니다.
고구마가 대신하고 있습니다.
어, 숲이 사라진 자리지만 이렇게 봄에 찍은 공간인데도 다르게 표현된 것들이 많고요.
똑같은 공간인데도
이제 여기까지는 숲이 사라진 건 어쩔 수 없다. 숲이 사라진 게 아니라 아예 산이 사라진 모습을 나타내는 거죠.
그러나
여기서 나온 자갈들을 잘게 쇄석해서 어, 그 전원주택 마당에 깔거나 아니면 어, 그 길가에 포장할 수 없는 데다가 자갈을 깔아주는. 그래서 이 일부가 역시 인간한테 도시로 도시로 향하는, 인간이 이렇게 폭파해서 후손 빌려온 자연을 후손한테 잘 돌려줘야 될 텐데 조심히 훼손하지 않냐, 그런 의미에서 제가 이 사진을 넣어서 이제부터는 인간이 파괴된 숲에 대한 얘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훼손하고 근데 좀 사진도 대표적으로
어, 숲에 대한 얘기인데 어, 여기도 구릉지였던 걸 숲이 사라지고 심지어 마사토인데요. 여기에 모래와 황토가 섞였는데 모래는 모래대로 팔고 황토는 황토대로 팔고, 그래서 역시 마찬가지로 우리가 강모래가 다 사라지고 바닷모래를 갖고 올 수 없어서 우리는 드디어 산모래를 쓸 수밖에 없는, 그래서 통째로 구릉지가 자꾸 깎여나가는 모습이 그런 모습을 나타내는 어, 작품이고요. 여기는 그 숲이 사라진 공간에 대한 얘기를 계속 하는데, 특히나 어, 주제를 묶어서 하다 보니까 여기는 이천십구 년도 구월 이십구일 날 강원도 영월에 갔을 때 어, 이와 같이 석회석 광산입니다. 석회석 광산인데 인간이 숲이 사라지는 정도가 아니라 자연을 너무 많이 훼손하지 않냐라는 어, 메시지를 던지고 싶은 거죠. 숲이 사라진 자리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건가를 한번 이야기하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석회석을 갖다가 시멘트를 만들잖아요. 그 시멘트가 다시 도시로 와서 건축물을 만들고, 인간이 계속적인 그 반복적으로 하다 보니 숲은 사라졌고 우리는 비싼 돈 내주고 휴양림에 가서 쉬었다 와야 되고 우리 후손들 것을 우리는 망가뜨려 놓지 않냐라는 생각을 전달하고 싶었고요. 이 사진은 어, 전원주택단지 때 되게 예쁩니다. 봄에 찍을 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 그거는 이 제 사진집을 묶으려다 보니까 좀 아닌 듯 싶어서 제가 요렇게 파인 거 요렇게 산을 깎아버립니다. 그 중에서 일부를 이렇게 지금 전시해 놓은 건데요. 어, 겨울에 일부러 찍었습니다. 인간이 산을 깎아서 주택단지를 지었는데 멋있는 전원주택단지라고 생각하는데 전라남도 장성 삼서에 있는 전원주택단지인데 어, 제가 볼 때는 어, 인간이 너무 많은 그 산을 깎아서 전원주택을 짓는다.
그 좀 표현이 이런 겁니다.
태양광 패널이 있는데 찍어놓은 겁니다.
전라남도 화순 춘향에서
제 한 꼭지로 작업하고 있는 건데 어, 이게 과연 친환경적일까라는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친환경적일까라고 했을 때 어, 우리는 지속 가능한 에너지 자원으로서 태양광 패널을 얘기하는데 산을 이렇게 숲을 깎아가지고 이렇게 할 수, 하는 게 과연 옳을까? 여기 제 사진은 답을 주는 사진이 아니라 질문을 던지는 다큐멘터리 사진이기 때문에 어, 하는 것을 엮어서 놓은 책입니다.
생각을 좀 했으면 하겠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고창을 여백의 길을 자주 걷는데 어느 날 보니까 산이 다 사라지고 묘지만 남아있고 묘지에 옆에 고인돌이 있었고요. 그래서 이게 꼭 나쁘다 좋다가 아니라 이게 남의 후손한테 빌려온 거라면 이렇게 써도 될까? 이런 얘기를 하고 싶었고요. 심한 경우는 이제 아예 통째로 산이 사라지는 이렇게 폭폭 파인 모습들이 나타납니다. 이 그림은 전라남도 나주의 어, 문평이라는 곳에서 했는데 채석장입니다. 그래서 길, 큰 길가에 있는데 이게 전부 다 이렇게 엄청나게 파여나가는, 이래도 될까? 여기서 파여나간 것들이 도시로 가고, 그런데 그게 과연 옳을까? 여기는 어, 강원도 영월입니다. 백어리산이라고 하는 마추픽추처럼 생겨있고요. 역시 석회석 광산입니다. 끊임없이 석회석을 채석하는 곳이고요. 석회석을 채석해서 시멘트로 만들어서 시멘트는 도시로 도시로 계속 옮겨가는, 그래서 산이 없어져가는, 저는 그런 심각성을 조심스럽게 아주 강하게 표현한 것도 있고 약하게 표현한 것도 있고요. 이거는 여기도 새를 담았습니다. 새의 눈이고 불이고 마치 독수리 같은, 그래서 숲이 마치 초침처럼 착각착각착각 사라지는 그런 모습을 표현하고 싶었고요. 그래서 숲이 없어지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 우리 후손들한테 숲을 이렇게 마구잡이로 써도 될까? 그런 고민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대한 사진들은
어, 숲은 어쩌면 우리한테 다시 돌아올지 모르겠다. 사실은 여기가 고창 부안면인데요. 곰소 있는 쪽이고 여기가 채석장으로서 푹 파였던 공간. 그리고 그 맞은편에 이제 그 맞은편에 이렇게 옛날에 채색하다가 채, 채, 채석하다가 지금 멈춰있는 상태인데 어쩌면 우리한테 이렇게 돌아올지 모르겠다.
그리고 공간입니다.
근데 흉터는 남지 않겠느냐. 그래도 우리 후손들을 위해서 조금 아껴 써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해서 사진집을, 사진책을 마무리하고 있고요. 이건 푼크툼의 심상이라고 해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푼크툼이란 말은 자신의 경험과 자신의 생각과 자신이 살아온 모든 것을 가지고 생각을 가지고 이 사진을 봐달라라는 겁니다.
사진에서 푼크툼
여전히 저는 무덤을 끌고 왔고요. 무덤이 지시하는 건 주변이 숲이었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고요. 이천이십일 년 시월 여기가 전부 다 벼농사였고 바람에 잠깐 쓰러진 거고요.
그러니까 여기가
여기는 밭농사죠. 붉은 황토가 있는데 이런 것들은 저는 이 사진에서 마지막 책, 책에서 아웃하면서 어, 비록 숲이 사라졌지만 이렇게 인간이 아름답게 이용한 흉물스럽게 이용하는 것도 우리는 해보자.
그래서 저는 이 사진 저렇게 이용한 것도 있고, 그래서 우리는 조금
그래서 사라진 숲은 어디로 갔을까라고 해서 조금 조심스럽게 사진책을 사진전을 하다 보니까 제가 공간의 한계성도 있고 작품의 양이 되게 많은데 그 양을 다 표현할 수도 없고요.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묶어서 저는 이미지, 사진은 관객과의 대화라고 생각하고 사진은 사진으로 하여금 말하게 하자라는 생각에 동의합니다.
저는 좀 표현을
그래서 어 일단 책으로 내서 글은 많이 쓰지 않았고요. 그런 게 광주대 우리 대학원에 학장을 지셨던 조대현 교수님이 땅의 시간이라고 해서 역시 마찬가지로 사진작가 박소영 성남고등학교에서 지리 선생님인 제가 후배지만 존경하는 윤신원 선생님입니다.
고 추천서를 써주셨고, 작가님께서도
그분이 써준 거 이렇게 묶어서 책 한 권을 냈습니다.
이 책은
어, 시중에서 인터넷 서점에서 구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 서점에 구매하시면 이렇게 해서 사진전을 꾸며보긴 했는데 조금 토크 시간을 이상으로 사진전의 전반적인 작가의 사진에 대한 이야기들을.
쉽게 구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더 깊은 얘기들은 쓸 수 있습니다.